반대로 지르면 될 것 같아.
Hostage acquired. Move out.
Fast as fuck. 오! 오니? 아, 어깨 챙겼. 아, 까비. 어깨 챙겼어.
<laughs> 저 위에 있다.
<laughs> 어깨 챙겨.
매달려 있다.
아니, 이거 뭐냐고. <laughs> 형, 썸네일 각 나왔다. <laughs>
목표를 포착했다.
응, 프로스트 꽁킬 고마워. <laughs> 프로스트 더 있다, 조심 형. 프로스트 나갔어. 개새끼야! 저거 엘라인가? 아, 저거 워든이네? 워든이랑 엘라. 그럼 저 방 있잖아. 들어가서 그냥 챙겨오면 되잖아.
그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닐 거야.
Friend shield 하면 돼.
Initiate extraction.
오! 오! 내려가!
어이가 없네, 개새끼.
와! <laughs> 형 봤어? 이것이 바로 friend shield야. 형 봤잖아.
아, wonderful 에라.
이거야.
어.
나 좋대.
2, 3.
Nice!
뭐야, 우리 선비 왜 이렇게 잘해?
This is 자칼. This is 자칼. 아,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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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와! 뭐해?
Op 4, last operator.
오! 와씨, 놀래라. 형 왜 쏜 거야?
회전
야, 받아라 몬스터볼!
어?
<laughs> 두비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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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 왜 나 왜 30점이야?
빠빠빠.
아, 그래도 0점 아닌 게 어디야? 아까 초반에 너무 빨리 뒤져가지고 0 30점이네.
아, 근데 감자님 왜 1킬이 안 떠요?
예? 기억이 없는데요? 아까 전에 시작하자마자 trapdoor로 달려간 다음에 그 다음에 드론 10점 먹고, 그리고 위에 trapdoor 강화를 하고.
어, 아, 아, 뮤트, 아, 아,
아까 그 aim이 아니야.
오.
너 누구야? 내 다음에 그냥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잠시만요.
벽에 잠깐 한번 반동 잡는 연습했다가
<laughs> 죄송해요. <laughs>
그러고 다시 또 trapdoor 가서 강화하고.
10 seconds.
어,
딱 3점 맞네요. 부!
아니, 아니, 한 번, 한 번, 한 번.
부! 부유! 붐스!
등딱지를 알페딸 매달렸네.
Hey, I'm free! 와! 와! 어, 저게 왜! 와! 엘라! 아! 끝났다고! 갑니다. 가고 있어요.
오! 오! 오!
으아! 됐다!
아! 시작! 아, 하나 미스 났다. 3, 2, 1, 지금,
어림도 없지.
달려, 뛰어! 달려가! 주대 달려가! 흐!
절대 뛰어.
달려! 아, 제가 뜯을게, 제가 뜯을게. 흐!
<laughs>
닫아요, 닫아요, 빨리 닫아요. 닫아요! 싹 다 쳐, 싹 다 쳐!
저
흐! 으! 으! 완벽. 근데 저 철조망 설치 안 하고 옴.
카메라 보. 오, 세 명이 들어간다. <laughs> 네 명이다. 죽이고, 가능성 있나?
와!
가능성 있나? 오, 하늘로 올랐다. 좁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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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혀.
아! 방패 두명 뭐야? 아니, 그렇게 먹는 거 아니에요.
Hey, hey, hey.
아.
<laughs> 절대 도망. 안 돼.
조크님 러시아 룰렛 하실래요?
오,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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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반격이다! 그래, 반격!
아니, 만드는 거야. 반피를 쳐요, 반피를 쳐요, 반피를 쳐요.
야! 조크님 살려줘요, 미친. 선 넣네. 애쉬.
밑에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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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2층이요?
그 사서실, 사서실.
아, 소리 들었어. 컷. 오, 뒤질 뻔했네. 이게 헤드가 못 맞췄네. 이거를 헤드.
오, 그거 드론 한 개.
아싸, 드론 개또. 아!
<laughs> 어림도 없지.
아, 저기 있다고요? 저기 있다고 떴는데요?
그래서 뭐야?
있었네.
있었는데요. 뭐야?
나오면 안 돼.
밴드 죽이러 간다. 오! 여기 깨끗이, 깨끗이, 깨끗이.
컷! 기절해! 오이, 밴딧. 오이. <laughs> 점수 먹고 가야지.
이거 해체 못했다, 해체 못했다, 해체 못.
아, 해체했어요. 해체했어요. 응, 아니야.
어림도 없지.
응, 아니야.
너, 어림.
어, 설마!
<laughs>
설마! 오!
오! 오!
오! 응, 아니야.
오! 오!
응, 아니야.
오! 오!
절대 안 되지.
어림도 없지.
어림도 없지.
까비. 어림도 없지. 까비.
오씨, 진짜 안 되는 줄 알았네. 점수 50점 먹으려다가, 어우, 씨.
<laughs>
아. 역시 해킹은
역시 못지.
달려!
콩, 온, 온, 온.
달려!
<laughs> 어림도 없지.
달려!
<laughs> 어림도 없지. 아니야. 절대 튀면 안 돼요. <laughs> 절대 비겨, 절대 비겨, 절대 비겨. 이거 둘 다.
먼저 가요, 먼저 가요, 먼저 가요, 먼저 가, 먼저 가.
될 때가 있습니다.
<laughs> 탑에 굴러 들어오는 거 봐. 스트라이크.
<laughs>
절대 안 되지.
어림도 없었던 것인가.
오, 어디다 던져? 오, 어디다 던져 이거? <laughs> 뭐해, 뭐해? 뒤지셨는데요.
<laughs> 뒤졌다니요.
조카님.
아, 저는 거기 안 보여요. 저는 거기 안 보여요. 사진 찍혔잖아요.
캡처했어요.
아니, 그걸 왜 캡처해요? <laughs>
<laughs> 와!
깔깔, 깔깔,
안돼, 저거 찍을래 했었는데.
깔깔.
아, 나이스.
<laughs>
<laughs> 나이스.